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유닛 일 시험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강의 내용과 큐 앤 에이를 듣고 참고 자료를 공부하였는데요. 다섯 문제 정도 큐 앤 에이에서 나온 문제가 시험에도 출제되었습니다. 어, 큐 앤 에이를 이렇게 종이에 음, 보고 여기 나오는 큐 앤 에이에서 나오는 것을 보고 적, 적어놓고 공부를 했는데 잠깐 큐 앤 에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is the traditional role of the teacher? Counselor, guide, explainer, or observer? I'll give you a minute to think about it. So let's see. Counselor. Well, actually, now we want teachers to act like counselors. We want them to give students encouragement and help them fix their language problems. So it's not counselor, guide. It's not guide either.
네, 이렇게 어, 다섯 문제 정도 큐 앤 에이에서 문제를 어, 예상 문제를 알려주시면 이렇게 적어놓고 공부를 하니까 어, 시험을 막상 볼 때 잘 생각이 났어요. 그리고 보시는 대로 어, 이런 식으로 단답형으로 시험이 나오기 때문에 평이한 문제가 나오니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지금 어, 유닛 일 시험을 다 본 상태이고 다행히 구십 점으로 통과했어요. 어, 시험 화면을 공개할 수 없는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공부하면서 힘들었 점은 역, 힘들었던 점은 역시 어, 방대한 양의 참고 자료인데요. 지금 유닛 일만 해도 이 정도인데 유닛 십이까지 굉장한 양의 어, 참고 자료가 있어요. 예. 음, 그래서 한정된 시간 안에 어, 강의도 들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시험에 통과를 해야 하는데 어, 원서로 되어 있는 참고 자료를 출력하고 너무 막막하더라고요. 거의 한 달가량은 원서를 번역하는 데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영어가 유창하지 않고 한국어가 더 편하다 보니까 번역해서 한국어로 내용을 숙지하면 머리에 다 잘 들어올 것 같았죠. 그래서 단락별로 영어와 한국어 번역을 교대로 해 놓아서 추후에 찾아보며 공부하기 쉽게 제가 해 놓았어요. 이걸 한번 보고 시험을 보니까 내용이 이해가 잘 되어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내용을 예, 한국어로 번역을 하였어요.
음, 유닛 일에서는 어, 선생님의 역할이 어, 전통적인 역할과 오늘날의 어, 역할이 어떻게 바뀌었나. 그리고 네 가지 기본 스킬, 어, 읽기, 쓰기, 말하기, 듣기 중에 수동적인 것은 무엇인가, 능동적인 것은 무엇인가, 또 저, 어, 좋은 선생님은 어떠해야 되는가, 음, 특히 어, 또 수업 시간이 다 시작되었는데 어, 오지 않은 학생이 있을 때 수업을 시작해야 되는가 기다려줘야 되는가의 문제까지 디테일하게 다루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다중 언어 교실과 단일 언어 교실의 차이점도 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어, 어린 학습자와 어른 학습자는 어떻게 다른가, 어, 또 어떻게 가르쳐야 하나 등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유닛 일의 시험을 보니까 어, 살짝 마음이 편해졌어요. 음, 시작이 반이라고는 하지만 이미 칠십 퍼센트는 완성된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직 열한 개의 시험이 남아있긴 하지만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도 이제 어, 지, 음, 지금 공부를 하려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이미 시작하신 분도 있으실 텐데 어, 너무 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어, 차근차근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면 어느새 시험을 보고 계실 거예요. 어, 다음에는 어, 유닛 육 시험 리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